이천이십일 년이 무척 힘이 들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놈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정말 보고픈 사람을 만나지 못하게 된 것. 그래서 아무래도 우울해지고 또 슬퍼지고 그렇죠. 어쨌든 저도 많이 불편했습니다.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. 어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난 연말 연시에 제가 받은 문자, 카톡, 메신저에 담긴 글은 그 양이 엄청났습니다. 어, 물론 저도 열심히 답글을 보내고 그, 그간에 그 저에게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대해서 그 열심히 저도 답신을 드렸죠. 어, 임인년이 그 이제 호랑이 해라고 해서 사진도 그림도 보내드렸고 또 이미지도, 그리고 몇 분에게는 그 걸맞는 음악도 그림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. 어, 그러나 누구에게도 빠지지 않고 이 답글을 보낸 것은 해피 뉴 이어였습니다. 뭐 거창하게 헌법을 뭐 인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뭐 확인하고 싶었다. 뭐 그것보다는요, 사실 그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 땅에서 행복을 그 살지 못하면, 행복하게 살지 못하면 과연 우리가 훗날 천국에 가서 행복이 뭔지 알 것 같지가 않아서 오늘 우리가 사는 것을 좀 풍성하게 해보자. 오늘 우리가 천국을 한번 살아보자 하는 그런 뜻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알프레드 시슬레라고 하는 사람이 화가가 그린 눈 내리는 르부시엔이라고 하는 그림을 예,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아마 워낙 유명한 그림이어서 이 그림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. 그 알프레드 시슬레, 이분은 워낙은 영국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. 근데 몰락을 해서 그 런던에서 사는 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서 프랑스 파리에 주변에 살다가 그 뭐 그림도 그렇게 뭐 많은 사람들한테 호응을 받던 그 그런 그림은 아니었습니다, 당시에.
열심히 뭐 전시회도 하고 그랬지만 잘 팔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천팔백구십구 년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이 그림, 이 그림 천팔백칠십팔 년 그분에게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붓터치가 그 생생한 그 그런 캔버스의 유채 그림입니다. 어, 현재 파리의 그 오르쉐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왜 이 그림을 그 이 새해 첫날에 소개하는 이유는 그 이 그림이 주는 외로움, 고독감 같은 것이 있긴 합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외로움, 고독감 그 속에 감춰져 있는 것은 깊은 희망과 그 어떤 상쾌함 같은 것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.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죠. 우리 그 김명숙 화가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최근에 삼백육십오 일 명화 달력에 일월 일일에 이 그림을 소개하더라고요. 그 느낌이 조금도 다르지 않아서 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데, 사실 이 그림은 어 지금은 뭐 이 정치에서 이 어 얼굴을 내밀고 계셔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미학적 관점이 조금 그 소원해지긴 했습니다만은, 그 진중권 그 전 동양대 교수가 그 서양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. 그 서양 미술사에 이 그림을 등장시키면서 그 그런 어떤 그 소위 그 하얀 눈 안에 갇혀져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 풍요로움 또 환함 이런 것들을 그 말해 주고 있다고 하는 그런 표현을 제가 얼핏 본 것 같습니다. 이, 이 사진, 이, 이 그림을 그린 그 루브시엔이라고 하는 곳은요, 그 베르사유에 있는 조그만 마을 그런 골목길인데, 그 한 사람이 있는 그런 그 걸음걸이에서도 그런 경쾌함 같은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서 어쩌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외로움이라든가 고독이라든가 이런 것은 내일의 행복을 위한 설레임과 못지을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잘 살아오셨다. 이제 이천이십이 년은 정말 굉장히 좋은 일이, 아주 큰 웃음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 때문에 제가 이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, 눈이 많이 익으시다고요? 그 이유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흔히 그 인상주의의 그 그림을 그리셨던 분들, 뭐 잘 아시는 그 뭐 모네, 마네, 로트렉, 피사르, 르노아르, 드가 이 모든 분들이 다 그 시대에 함께 그림을 그리셔서 어쩌면 그런 화풍이 붓터치가 이런 것이 아, 비슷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한번 이, 이 그림 한번 그 찾아보시죠.